좋은 후보를 찾는 꿀팁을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겠어요? 안녕하세요, 최장혁입니다. 요즘 제가 걱정이 하나 있는데요. 얼마 뒤에 있을 투표를 하러 갈 예정이에요. 방송에서도 투표는 소중한 거라고 이야기하는데 어떻게 해야 소중한 한 표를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동료인 송지연님을 만나서 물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송지연입니다. 발달장애인 당사자입니다. 발달장애인 인권 교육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기현님은 투표하는 게 쉬운가요?
네, 저도 처음에 투표가 무슨 말인지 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저도 장혁처럼 공부도 하고 물어도 봤어요.
저도 소중한 한 표를 잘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게 있을까요?
투표를 하면 선거에 나오는 후보자 있는데 후보자의 공약을 잘 살펴봐야 돼요.
공약이요? 그게 무엇인가요?
후보자가 내가 당선되면 무엇을 하겠다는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약이란 다짐과 약속을 말하는 거예요. 혹시 장혁님 투표해보신 경험 있으세요?
저는 얼마 전에 양천 피플버스 조직위원장 뽑았어요. 말씀하시는데 장애에 대한 지식이 있는 것도 뽑았어요. 저보다 다 알 것 같은 사람 뽑았어요.
투표해보시니 어떠셨어요?
내가 특별한 사람 뽑아서 기분이 좋았지 뭐.
그쵸, 내가 일을 잘 할 것 같은 사람을 뽑고 그 사람을 뽑으면 좋죠. 앞으로 그 사람이 잘 하는지에 관심을 많이 가져야 하고요. 우리가 하는 선거도 똑같아요. 우리 대표도 일을 잘 할 것 같은 사람을 뽑아야 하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근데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선거 일주일 전에 집집마다 큰 봉투에 우편물이 배달이 돼요. 그것을 공보물이라고 하는데 그걸 잘 살펴보면 돼요.
아, 투표를 하려면 꼭 읽어봐야겠네요.
그래서 읽어봐야죠.
읽을 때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제 경우에는 공보물이 우선 오면 후보자가 어떤 사람인지 살펴봐요. 표지에 후보자 이름이 나오고 안쪽을 펼쳐보면 말한 공약들이 나와요. 발달장애인을 위한 쉬운 글로 되어 있지 않아 저도 어렵지만 관심이 있는 단어를 살펴봐요.
지연님만의 좋은 후보를 찾는 꿀팁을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겠어요?
관심이 있는 단어 있는지 알아봐요. 저 같은 경우에는 볼펜을 들고 청년, 일자리, 발달장애인, 주택 단어를 동그라미 치면서 그걸 집중해서 살펴봐요. 장혁님도 저처럼 단어들을 있는지 찾아보고 꼼꼼히 보시면 좋겠어요. 그러다가 모르신 내용이 있으면 센터에 가서 동료와 동료 상담에게 물어봐도 돼요.
네, 이번에 우리 집에 우편물이 오면 꼼꼼하게 봐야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더라도 선거 때는 이름과 당이 글자로만 있어 누가 누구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사진에 나와 있는 얼굴을 기억했는데 막상 투표장에 가면 저는 얼굴 없이 글로만 돼 있어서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투표를 할 때 그림과 당의 로고가 있으면 잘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외국의 경우에는 후보자의 얼굴에 있는 투표용지가 있어 쉽게 뽑을 수 있어요. 그리고 집에 오는 공약도 읽기 쉬운 공보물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공보물에 사진이나 그림이 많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먼저 투표하고 우리의 요구를 지금처럼 많은 사람에게 알려줘야 해요. 처음 장혁님께서도 말씀하신 소중한 한 표가 이런 의미였나 봐요.
맞아요. 그런 뜻에서 저도 이번 투표는 어깨가 무거운걸요. <laughs>
네, 저도 장혁님과 이야기 나누다 보니 이렇게 곰곰이 살펴봐야 할 것 같아요.
네, 저도요. 오늘 꿀팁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 투표하실 건가요?
물론이죠. 기현님은요?
무- 물론이죠. 다음에 우리 만나서 투표하고 나서 느낌 같이 이야기해볼까요?
네!
소중한 한 표 꼭!
함께해요! 제가 세 번을 만나 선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처음엔 너무 어려웠는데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저는 도움이 됐는데 여러분은 도움이 되셨나요? 저희 한마디는 여러분, 선거는 다른 사람이 아닌 자신의 선택입니다. 우리 모두 스스로 투표를 합시다! 아자!